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할아버지 생신을 축하합니다. 아버지 소원을 비시고, 소원을 비시고, 소원을 비시고, 자, 소원을 비시고.
뭐 옷이 둘 다 어머나.
뭘 기하고 됐다. 예.
자, 그 다음, 예, 불어주세요, 같이.
어.
예. 자, 아이고, 축하합니다. 자, 커팅식, 커팅식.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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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거 딱 자르시고.
나는 이거 먼저 빼내놓고 커팅하는 거야.
아유, 우리 따님들이 너무 예쁘네, 공주님들이. 야, 우리 은혜가 많이 이뻐졌다, 야, 진짜. 응?
누가?
응, 우리 은혜가 많이 이뻐졌네.
얼굴 같다.
응.
융땅판인데.
자, 잘라주세요. 자.
해봐. 이거 터쳐.
자,
터치는 거 보고 야 한번 찍어자.
응, 응.
잘못된 게.
나오나?
자, 쭉 잘라봐요.
요 와서.
자, 이쪽으로 와.
할아버지 요 와서.
자.
하나, 둘.
자, 터쳐.
오!
잡아당겨. 일가 좋아. 일가 좋아.
수빈, 수빈, 수빈 놀라.
일가 좋아.
수빈 놀라.
내려간다고.
수빈 놀라.
하나, 둘, 셋. 둘, 셋.
자.
오!
내려놔.
수빈 놀랬어.
자.
내려놔 몰라.
아이고, 축하합니다, 아버지.